나도 static 다 설치해. 나도 static 다 설치해. 나도 static 다 설치해. 아! 오늘 해볼 것은 베드워즈판 미니게임 해보겠습니다. 예! 아! 야! 안돼! 끝났어! 아, 사람들 안 들어오나? 드디어 정상적인 맵을 발견했는데. 아니, 왜 방장이 두 명이야? 여기도 이상해. 정상적인 맵이 없어, 얘들아. 드디어 정상적인 맵이냐? 그런 것 같다.
꺼져!
아니, 이번엔 강퇴당했는데요? 스트레스. 스트레스. 뭐야. Shark vs Minnows? 야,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? 오케이, let's go. 아, 이런. 왜 안 들어가지냐? 아, 왜 안 돼? 나만 억까하냐. 와, 드디어 정상적인 서버로 들어왔다. 정상적인 게 맞지? 이거 아닌 것 같은데, 얘들아. 아, 아니, 정상적인 서버 좀 보자, 제발, 얘들아. 이 뭐야, 이게. 오, 야, 그래, 템은 없어지네. 다행이다. 오케이, 인정. 이러면 인정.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이거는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. 필만 슬쩍. 나이스. 야, 이거 신발 그것 때문에 다 레인보우인 거 봐라. 야, 이거 튕겨나가는 거, 튕겨나가는 거, 튕겨나가는 거. 아! <laughs> 와, 아니. 아니. 아, 사람이 너무 많아. 아니, 40명. <laughs> 아, 미치겠네, 이거. 야, 근데 이거 템 주는 거 의외로 괜찮은데? 왜냐면은 여기 있으면 사실 할 게 없거든? 야, 뭐 나쁘지 않네, 이런 거 주는 것도. 오케이, let's go. 오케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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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오! 어? What the? 야! 야, 쟤 뭐냐? 얘네? 뭐야? 아, 맞네. 얘가 이상한 짓 하네. 야, 뭐 이상한 게 있는데? 얘 뭐야? 쟤 뭐야? 쟤 뭐야? 쟤 어? 아니, 이거 템 주는 것 때문에 오히려 정상적인 게임이 안 되네. 아, 엔더진주로 위에 올라간 다음에 나도 해볼까? 죽은 다음에 엔더진주를 먹어. 그렇지. 그래서 템을 먹어. 야, 맞네. 올라가서 한 번 더 여기로 간 다음에 이걸로 잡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야, 이거 맞아 게임? 안 돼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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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쟤 온다 쟤 온다. 얘 죽이자. 아, 야, 못 죽인데 이러면. 야! <laughs> 아니, 맞아 이거? 야, 아니, 아니, 제발요. 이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나도 모르겠다 이제요. 나만 당할 순 없잖아. <laughs> 오, 살았다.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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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그리고 여기로 가. <laughs> 안 돼! 아, 근데 이게 맞나 싶다. 나도 다른 맵 없냐고. 이런 이상한 맵들 말고. 아, 아니 이래서 좀 이상한 이들한테 권력을 쥐어주면 안 된다니까. 이거 이런 짓밖에 안 해요. 이거 안 부서지냐? 아, 시렉. 아, 나. 아오, 이래서 이상한 이들한테 권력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. 이렇게 된다니까. 뭐야 너. <laughs> 아우, 렉 심한 거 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나도 static 다 설치해. 나도 static 다 설치해. 나도 static 다 설치해. 니들도 당해라. 니들도 당해라. 나만 죽일 수 없지. 아, 죽을 거야. 아, 얘가 방장이네 얘가. 아유, 의미 없다, 의미 없어. 야, 내 캐릭터 어디 갔어? 죽어있네. 그만하자. 못해먹겠다. <laughs>